예수님이 시장하실 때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하여 가셨더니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말랐습니다. 제자들이 기이하게 여겨 예수님께 물으니 예수께서 하나님을 믿으라 하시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기서 잠깐 오늘의 교훈은 첫째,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 둘째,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면 그대로 된다. 셋째, 열매가 없는 믿음의 최후는 저주와 멸망뿐이다. 이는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외식과 허식을 비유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로마에 의해 멸망하여 이천 년간 떠돌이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열매 맺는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